보스 플러스 사인 수주옥 나오는 중간 보스 다 잡고 엔딩 보시면 돼요.
근데 어차피 그 뭐지? 용의 귀향 보려면은 보스랑 수족 나오는 중간 보스 다 잡아야 돼요. 어차피. 어차피 다 잡아야 돼요. 가는 길에 다 잡아야 돼요. 그냥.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어디 뭐 뺑기를 치고 그런 거 없어. 애초에 플레이어 입장에서도 체력을 올리려면은 중간 보스를 잡아야 되니까. <clears throat> 제가 뭐 도중에 뺑기를 치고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스 빤스런 안됩니다.
보스 빤스런 못해요. 저번에도 말씀드렸었는데 보스 빤스런 하고 싶어도 못해요.
빤스런 하다 죽음.
어, 빤스런 하다 죽어. 빤스런 절대 못해요. 내가 예, 저번에 해봤는데 안 돼, 빤스런. 중간 보스는 뭐 빤스런 되는 게 몇 개 있는데, 그러니까 네임드 몹들은 빤스런 되는 게 몇 개가 있는데 보스는 절대 안 돼. 죽어도 못해. 일단 녹화합시다. 지금 게임이랑 노랫소리 나오는 거 괜찮아요?
중보스는 강 튀면 되는데.
<clears throat> 근데 그건 빤스런이 아니잖아, 솔직히 중보스는. <laughs> 지금 뭐야, 지금 나오는 브금이랑 목소리 괜찮아요? 괜찮아? <clears throat> 자, 가자. 녹화 시작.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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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원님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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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킬로미터 해, 해보겠습니다, 회원님들.
時は戦国末期。日の本すべてを焼いた戦火は、いまだに勢い衰えず、山深い芦名の国にも燃え広がっていた。
戦が終わるのか。
敵将田村、討ち取ったり。剣聖芦名一心、国取りの決戦であった。
아, 어서 오세요. 네, 아, 어서 오세요.
野良犬が心すらなくしたか。ああ、共に来るか、飢えた狼よ。
そして戦場で拾われた狼は修行の末、熟達の忍びとなった。
네, 그 일본 병사들은 이렇게 막 머리가 가운데만 비었지?
忍びの掟は忘れまい な。
디엔에이인가?
親の次に大事なもの。お前の心に刻むがよい。あれが今日からお前の主だ。命を賭して守り、たとえ奪われるとも必ず取り戻すのだ。よいな、狼よ。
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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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원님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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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킬로 하겠습니다. 아, 근데 졸려서 아직 지금 모니터도 제대로 글씨가 안 보여. <laughs> 나 맨날 안대 끼고 자가지고.
一心の国取りから二十四年、芦名の国は斜陽にあり、狼の忍びはすべてを失っていた。育ての義父も、守るべき主も。
눈 내린다. 아, 이게 게임이 이게 컷신이 아니고 real-time rendering이더라.
忍びよ、
<laughs> 컷신이 동영상이 아니야.
目覚めてください。あなたの主の ため。
그래서 컷이 바뀔 때 렉 걸리더라고.
저 포즈 그거 아닌가? <laughs> 자기는 썸녀인 줄 알았는데 고백했다가 차여가지고 우울해 있는 대학생 아닌가? 기숙사에서 <laughs> 야, 너 수업 안 가냐? 아, 씨발 냅두라고. <laughs> 딱 그 포즈인데? 모드질? 나 이건 모드 안 했는데. <clears throat> 난 지금까지 살면서 모드 깔아본 거는 몬헌밖에 없어. 지금 키는 액박 기준으로 나와 있는데 난 지금 플포로 하고 있어. 그 듀얼 쇼크로 하고 있어.
井戸底におるあの忍び、特に加勢などしておりません が、構わぬのでしょうか。
이 게임이랑 마이크 소리 괜찮죠? 목소리 저런 거.
大事ない。刀もなく、気力すらない。奴はもう、ただのふぬけよ。
月見櫓が今宵も月に照らされておる。巫女様はまた月明かりで書をお読みかの。
そうじゃな。まだほんの子供というに、囚われとは気の毒なことじゃ。
확실인데 이 게임은 다크소울 시리즈나
ああ、源一郎様も何かお考えがあるのだろうが。
블러드본에 비하면 덜 어둡더라? 이 게임이 어둡지 않다는 건 아닌데 덜 어둡더라고. <clears throat> 어, 개판이 아니라고. 솔직히 다크소울보다 나는 분위기 자체는 블러드본이 더 개판이었던 것 같아. 교이. 네, 다 잡아요. 어? 쟤 그거 아닌가? 생긴 거? 지금 보니까 그거 닮았다.
よく来てくれた。
센과치히로의 행방불명 나오는 좀 하쿠 같지 않나?
久し いな、狼よ。
お迎えに参上いたしました。我が主。
うむ。
도마뱀?
面を 上げよ。
왜 이렇게 불타고 있어? 쇼타콘이야?
くさび丸、そなたの 刀だ。
대체 왜 저렇게 급발진하는 거지?
我が忍びよ、主従の約定に従い、命を賭し、我に仕えよ。
아이, 어린 놈의 새끼가 어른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御意。
막 반말 찍찍 내뱉고 요즘 저랬다간 바로 그냥 싸대기 맞아버리지.
狼よ、傷を負っておるようだな。そうだ、そなたにこれを託そう。薬水のひょうたんだ。これで傷を癒してくれ。
は。
허.
さて、そなたの体、その後大事はないか。
その後とは。
あの世のこと、覚えておらぬのか。
はい。
うん。いや、子細は後にしよう。今は、この芦名の城を脱さねばならぬ。
御意。
堀沿いに進んだ橋の下に、城外への抜け穴がある。一心様より、そう聞いたことがある。
근데 진짜 어떤 방송에는 누군가가 진텐으로 막 일본 게임 한다고 이 시국에 일본 게임 하냐 이런 사람 있을까?
まず は、その橋下の抜け穴を見つけてきてほしい。見つけた ら そうだ な。足の歯笛で合図をくれるか。ほら、昔、聞かせてくれたであろう。
이 시금치국에 일본 게임을 해?
こ う、ピーッとな。その音を頼りに、そなたのもとへ行こ
うん。
う。ん？狼よ、そなたからも何かあるのか？
いいえ。
そうか。では、頼んだぞ、狼よ。
표주박 안 돌려준다고? <laughs> 그거는 아니 그 지가 돌려줘놓고는 혼자서 고통이랑 고통 다 받아놓고 나한테 시비야?
흠, 나 뭐 한 거지? 게임 소리 좀 크지 않아? 즉당? 알았어. 죽은 횟수만큼 룰렛 돌린다고요? <laughs> 야, 뭐 죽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얘 완전 다크소울 쓰리 연장선이잖아. <clears throat> 중간 보스 다 잡으랬지. 시계놀이 컴. 나이스. 환약. 총합은 오만 원인데 룰렛을 몇 번 하느냐로 보시면 된다. 알겠습니다. 제 덩어리. 대화 같은 거 들을 수 있으면 다 듣자.
この橋の下、堀のどん詰まりに抜け穴があるんだ。
아, 굴 하니까 나 굴 안 먹은 지 한 삼, 사 년 된 것 같다.
こに見張りせよとの仰せじゃと。
うん。
있어도 안 먹었어.
なんとも限界 なことで、戦が近いのかもしれんの。
옛날에 굴 먹고 노로 걸려가지고. <laughs> 아씨. 부산에서 굴 먹고 노로 걸려가지고 <laughs> 막 부축받으면서 으! 으! 이지랄하고 다녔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이게 노로 안 걸려본 사람들은 이 고통을 몰라. 누가 걸리라. 아니, 난 걸리고 싶어서 걸리냐? 아, 이 새끼 말하는 싸가지 말고! 참피 바이러스 아니냐고? <laughs> 이 새끼들, 니네들 꼭 노로 걸려라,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 노로 꼭 걸려라, 미친 새끼들아. 노로 걸려라, 꼭.
狼をよく見つけてくれた。さあ、参ろう。
御意。
교의. 교익!
血の定めから逃れることしかできぬとはな。
이 세키로가요, 사실은 일본 게임 중에서도 상 일본 게임이거든요.
久しいな、巫女よ。叔父上の墓前以来か。
源一郎殿、
지면 아냐고? 질 수도 있지.
私は
<laughs> 아이, 그럼 그럼 이 시금치국에 질 수도 있지.
すまぬ。
お任せを。
邪魔立てするか、巫女の忍びを。
만! 한판 붙자! 너 이제 싸움을 잘한다며!
芦野源一郎、お前。
와!
네, 이벤트예요. 와, 저 찌르기! 지금 간파하기 안 되지 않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clears throat> 아! 투악! 잡혔다. <clears throat>
忍びとてこの程度か。
죄송합니다. 이 정도라서.
巫女はもらっていくぞ。
<laughs> 가면이지, 이 멍청한 그게. <laughs> <laughs> 무슨 <laughs> 시체 덮어놓은 것 마냥 저렇게 덮어놨어.
これは。
目覚めたようじゃな。どうやらまだ死の定めではないと見える。お前さん、名は何という。その目、さしずめ、任に敗れた狼といったところか。
言えぬ。
それが忍びじゃな。わしは仏を掘らなきゃならん。お前さんはお前さんで好きにしな。
何故俺はここにいる。
ただ拾ったのよ。屍かどうかもわからぬものを野良犬に食わせてやることもあるまい。
どれほど俺は眠っていた。
お前さんを拾ってからずいぶん経つぞ。
そうか。
じゃが、主の主はまだ生きておるぞ。芦名の城で囚われとなっている。だが、すぐにもその血を利用されちまうだろう。お前さんを見れば、その価値は十分にあろうというものじゃ。
この左腕、俺に何をした。
そいつは忍び義手。
닌자 의수.
石腕の狼にはおあつらえ向きの機能じゃろう で、仏を掘るには無用でな。
역시 일본의 기술력은 세계 제일이구만.
お前さんにくれてやる。
忍び義手。
そいつはただ失った腕 を補う もんじゃない。
얘 한국 군대에서도 빨리 채용을 해야 돼. 아니야, 채용하면 안 돼.
忍具を見つけたらわし のところ に持ってくるがいい。
아, 채용하면은 팔 없는 애들도 군대로 끌고 간다.
忍具だと。そうか。
그래놓고 제대할 때 다시 뽑아감.
から く
察しがいいな。
忍具を持ってきたら忍び義手に仕込んでやる。
음, 제대하면은 반납해야 돼. <laughs> 그리고 입대할 때 이제 사이즈별로 팔 길이 몇 센치세요?
そうすりゃその義手のありがた みがわかるだろうさ。
그래서 사이즈별로 주는데 다 한 치수 큰 거 받거나 안 맞는 경우 있음.
しゃ べりす ぎ たな。
그걸 억지로 꾸겨 넣어야 되고 막.
行きな。
巫女様の血が利用されるとはどういうことだ。
그, 그 예비군 소집 통지서 오면 그날만 의수 끼러 간다 그러고 막.
わしも詳しいこと など 知らん。ただ、竜印、そう呼ばれる特別な血があるという。
어 완전 완전 헬적한데?
主の主はそ れを持っ ておる。
다리 짝다리인데 만약에 진짜 다리 한쪽 없는 이거 만약에 있다 치면은 다리 한쪽 없는 사람 군대
そ れゆえ巫女 様
付 け狙われる。
오라고 해놓고 <laughs> 팔 의수를 다리에다 붙이고 막 그럴 거.
お 前さんの 体が妙なことになっておるのもそのせいかもしれぬな。
어 뭐 대충 걸어다닐 수 있잖아 뭐 이러면서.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제 그 뭐냐 저거 신검 받을 때도 <laughs> 전 저는 팔이 저 옛날에 사고가 나서 아 얘 요즘 다 의수 나와요 하고 다음
お 前さんもそうじゃが、この 荒れ寺にはおかしな客がまあまあ訪れる。寺を出て右 手の広場にもそうした者が一人おる。
총 쏘는데 문제 없어요. 다음.
妙なことになっておる者同士、気が合うか もし れんな。
근데 실제로도 지금 뭐 다 현역 비중 늘리는 거 보면은 <laughs> 진짜 한 이삼십 년 뒤에는 가능성 있는 얘기 같은데. 그러니까 진짜 충분히 있을 만한 얘기 같아.
見ぬ顔だな。
이렇게 키가 커.
そこもと、名は
야씨 이게 <laughs> 실제 문헌에서 일본 사무라이 이렇게 키 안 크잖아. 니네 다 백사십 대잖아.
名乗られぬか。だが、腕ある忍びとお見受けした。忍びの技ならば、あるいは。うん。そこもとよ。ぜひ、それがしと、立ち会ってもらおう。
으악!
うん。やはり、死なぬわな。そこもとの太刀筋、見事なものだ。
내가 왜 이러고 있는 줄 알아?
それがしを、かように従前に 殺し た者、そうはおらぬ。
왜 이렇게 구도를 잡는 줄 알아? 이러면 <laughs> 유튜브에 업로드했을 때 이게 썸네일로 될 확률이 높아.
お主、死なず、あるいは。
<laughs>